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특판 할인되는 장기 렌트리스 재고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이제 현금이나 할부로 구매하려고 했던 분들이 렌트리스 이런 특판 할인 재고로 출고를 많이 하시거든요. 왜냐하면 지금 장기 렌트나 리스 업체에서 이렇게 많이 대량으로 구매를 해두면서 이렇게 해놓은 차량들이 있는데 얘네들이 이제 판매가 안 되다 보니까 할인들을 해가지고 많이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전보다 렌탈료나 리스료도 굉장히 싸면서 이제 할부보다 좀 저렴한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런 걸로 많이 갈아타시거든요. 그래서 이런 걸 한번 오늘 자세히 살펴볼 거고, 지금 보시는 화면은 렌트리스 특판 할인 재고 리스트입니다. 이게 실시간으로 계속 변동되다 보니까 그때그때 다르고, 특히나 여기 쏘렌토 하이브리드, 뭐 카니발 하이브리드 같이 출고 기간이 오래 걸리는 차종들도 이렇게 바로 출고 가능한 재고들이 있으니까요. 빠른 출고 원하시는 분들은 이런 걸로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그럼 특판 할인 재고들이 할인이 어떻게 들어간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출고된 지 조금 오래된 재고들 같은 경우는 뭐 1,000만 원, 1,200만 원까지 할인이 되기도 하지만, 네, 보편적으로는 한 200에서 700만 원 정도 사이 할인이 들어간다고 보시면 됩니다. 최근에 이제 팰리세이드가 신형으로 나왔잖아요. 신형 모델이 나오면서 구형이 되는 재고들은 할인이 조금 더 많은 편이긴 하지만 평균적으로 이 정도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특판 할인은 차량 가격의 몇 퍼센트 이런 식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신차 가격이 비쌀수록 그만큼 할인 금액도 높겠죠. 그러니까 경차처럼 이게 신차 가격이 얼마 안 되면 그만큼 할인 금액도 조금 낮아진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런 재고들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실시간으로 계속 변동되기 때문에 문의 주시는 차종으로 해서 할인도 많이 되고 견적도 좀 저렴한 쪽으로 저희가 안내를 해드릴 겁니다. 현금 할부, 렌트리스 어떤 것이 가장 좋을지 견적서 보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네, 가장 보편적으로 비교하시는 게 이제 할부와 렌트를 많이 비교를 하시고요. 렌트 리스 중에서는 리스보다는 렌트가 조금 더 저렴한 부분이 있어서 되도록이면 렌트로 많이 하십니다. 이제 수입차 같은 경우는 리스가 조금 더 유리하고 국산차는 좀 렌트가 조금 더 유리하기 때문에 이렇게 두 가지로 비교를 해보겠습니다. 일단 쏘렌토로 동일한 조건으로 견적을 짰을 때 할부 같은 경우는 월 61만 원이 나오고요. 렌트 같은 경우는 29만 원이 나옵니다. 렌트는 이제 특판 할인이 적용된 금액이고요. 여기서 중요한 건 할부는 보험료와 세금이 별도라는 거고 렌트 리스는 보험료와 세금이 포함인 겁니다. 리스는 물론 이건 뭐 별도로 할 수도 있지만 어쨌든 렌트 같은 경우는 포함된 게 29만 원인 거고 불포함인 게 61만 원이기 때문에 실질적으로 따지고 보면은 차이가 더 많이 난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것 때문에 요즘에 이제 비용 처리가 안 되시는 개인분들도 굉장히 많이 하시는 거고요. 왜냐하면 월 납입금 자체가 훨씬 부담이 적기 때문에 많이 하시고, 근데 이런 분들도 있습니다. 나는 납입금이 문제가 아니고 만기했을 때 만기 인수해가지고 내 차로 만드는 비용이 총 비용이 저렴한 게 가장 중요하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인수형 견적을 짜셔가지고 인수했을 때 가장 저렴한 견적으로 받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이 월 납입금이 올라가긴 하겠지만 어쨌든 총 인수했을 때 가장 저렴한 비용으로 설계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렌트리스 같은 경우는 렌트는 이제 하허호 같은 렌트 번호판이죠. 그래서 그런 번호판이 싫다고 하시는 분들은 조금 더 비싸더라도 리스로 하시는 경우도 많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것도 이제 원하시는 대로 하시면 되는 거고, 이제 상담을 통해서 할부, 렌트, 리스 이 세 가지를 비교하신 다음에 그 중에 나한테 가장 적합한 걸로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3월달 기준 차종별 이렇게 출고 기간도 볼 수가 있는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렌트리스 특판 할인 재고 같은 경우는 바로 출고 가능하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아까처럼 이제 뭐 하이브리드 모델들이 일부 조금 출고가 오래 걸리는데요. 이제 쏘렌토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 보시면 7개월 정도 걸리고요. 카니발 하이브리드 같은 경우도 지금 10개월로 원래 12개월이었는데 조금 줄은 게 10개월입니다. 이런 식으로 좀 오래 걸리는 차종들도 바로 출고가 가능하니까요. 아직 대기 때문에 오래 기다리고 계시는 분들은 특판 할인도 되면서 저렴하게 출고 가능한 이런 특판 할인 재고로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견적 문의 주실 때 가장 많이 질문하는 게 이겁니다. 그러니까 렌트리스 견적을 내가 예전에 받아봤는데 그때는 비쌌는데요 라고 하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그게 왜 그러냐면 인터넷을 통해서 이제 보통 이제 클릭을 해가지고 견적 문의를 하신 경우는 대부분 유료 광고입니다. 유료 광고를 하는 데들은 특정 캐피탈에서 그 유료 광고를 진행한 거기 때문에 당연히 거기다가 이제 견적 문의를 하게 되면 본인들한테 유리한 캐피탈로 견적을 주기 마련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대로 된 비교 견적이 아닐 수가 있는데 저희 같은 경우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실제 캐피탈별로 이제 견적을 다 비교해서 드리기 때문에 가장 저렴하고 예전에 받으셨는데 견적이 많이 다르네요 라고 하시거든요. 이게 저희처럼 이렇게 실제로 비교를 해주는 데가 그렇게 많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거 꼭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오늘 이렇게 한번 알아보았고요. 더 자세한 상담 문의는 고정 댓글에 있는 링크 클릭하신 다음에 남겨주시면 저희 담당자가 연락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